첫 번째로 지하철 3분 거리에 최상의 입지를 보유하고 있고요. 다음 두 번째, 수익률 9.6%의 고수익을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현재 90평 이상의 넓은 대지를 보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마지막으로 편리하고 안정된 주거 환경을 보유하고 있어서 임대사업하기에 최적의 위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을 잘게 잘게 분석해 살만 발라 여러분 밥상에 내어놓는 부동산 멘토링 스쿨 박소장입니다. 여러분은 그냥 입만 벌리고 계시면 저희가 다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 남구 대명동 소재 초역세권 상가 원룸입니다. 수익형 부동산을 분석할 때 몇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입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입지가 좋으면 다른 단점이 있더라도 극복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오늘 매물 최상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대지가 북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활용도 면에서도 아주 좋고요. 대출 시에 상당한 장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건물 현황입니다. 2016년 10월에 준공되었고요. 대지 면적 92평, 그리고 연면적 173평, 가구 현황으로는 원룸 4가구, 투룸 6가구, 3룸 2가구, 그 다음에 1층에 상가 주인세대로 해서 전체 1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특이사항으로는 북 8m 도로를 접해 있고 건물 옆으로 해서 자도 3.5평 정도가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도를 보면서 간략적인 주변 환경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매물 위치는 대명역 바로 뒷블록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8차선 도로인데요. 매물을 중심으로 해서 대명역, 대명초등학교, 그리고 홈플러스, 재래시장까지 도보로 한 4분 정도면 가깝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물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대명 리슈빌 아파트 2022년 준공 예정인데요. 현재 남구 대명 6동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재개발이 좀 더딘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재개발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서 지금 매물 위치 앞으로 잠재적인 성장 방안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생활 반경을 조금 더 넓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물 위치가 여기이고요. 본 매물에서 북쪽으로 보시게 되면 대구가톨릭대학병원 종합병원이죠. 위치해 있고, 그리고 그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두류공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는 서부정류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마지막 본 매물에서 남쪽으로 보시게 되면 앞산 순환도로 바로 이용이 가능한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거라든가 생활 환경이 좋기 때문에 직접 거주를 하시면서 임대사업하기에도 정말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건물 내 외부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매물 영상 보셨는데요. 다들 궁금해하시는 매매 내역입니다. 현재 매매금액 16억 5천만원, 은행대출 6억 3천만원, 총보증금 6억 6천5백만원을 해서 현재 인수가격 3억 5천5백만원입니다. 월세 수익은 463만원에서 이자를 제외하고 순수익 285만원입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 분석 결론입니다. 네, 첫 번째로 지하철 3분 거리에 최상의 입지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수익률 9.6%의 고수익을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째, 현재 90평 이상의 넓은 대지를 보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마지막으로 편리하고 안정된 주거 환경을 보유하고 있어서 임대사업하기에 최적의 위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매물 어떻게 보셨는지요? 요즘 부동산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화두가 똘똘한 한 채인데요. 본 매물 지하철 초역세권으로 대지가 무려 90평이 넘습니다. 주인세대 거주 시 5억 정도에 인수하여 매월 280만원의 수익인데요. 주거 및 교통환경 좋은 곳에 거주하면서 연금 같은 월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물이 똘똘한 한 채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추천 매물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